네, 서울 사는 최순복이라고 합니다. 칠십여덟 살이에요.
아, 네.
네. 몸이 좀 안 좋았지, 뭐 아랫배가 좀 무척지근히 아프고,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소변을 놓으니까 혈뇨가 나와요.
음. 네.
그래서 또 겁이 나서 또 며느리한테 말했더니 또 병원으로 가보자고 그래서 갔더니 재발됐대요.
네. 재발이요.
예, 수술을 하라고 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이제 수술하려고 난 날짜 다 바꾸고 왔어요, 그냥 집에.
네.
와갖고 그냥 하려고 그냥 마음먹고 있었는데 우연히 아들이 아는 분 소개로 일중 한의원에서 이렇게 잘한다는 한, 한방으로 치료를 잘한다는 소리를 듣고 차 타고 왔어요.
예, 예, 예.
어, 별 다른 증상도 좀 아팠어요. 아랫배도 좀 아프고. 여기 와서 이렇게 한약을 먹었죠.
음.
삼 개월 먹으라고 하더라고요, 원장님이. 먹었는데 이 개월 있다가 이제 검사를 또 해보자 해서 왔지요. 그랬더니 원장님 이제 소변 검사하고 씨티 여기서 하고 그러니까 혹이 없어졌대요.
음.
혹이.
실제 몸에서 어떤 증상은 어떠셨어요?
그거 조금 좋아졌지. 그런 게 없더라고요. 좋더라고, 몸이.
혈뇨는 지금 현재 없으시고.
없어요. 응, 안 나오고. 너무너무 좋아졌어요. 혈질금도 안 나오고 찔끔찔끔 했는데 그것도 없고 지금은 조, 좋아요.
음.
만족하고 있어요. 좋아요. 밥도 잘 먹고 좋아. 밥맛이 없었는데 그전에 좀 했으면 좀 너무 좋아져갖고 아, 어떻게 말할 수가 없네. 좋아져서. <laughs> 음, 어떻게 말해야 할까.
네.
나같이 이렇게 고생한 분들 있으면은 한약을 먹으면은 좋아지니까 참지 말고 좀 와서 잡수시면은 좋겠다고 그렇게 <laughs> 말씀드리고 싶어요. <laughs>
어머님도 사실 혈뇨 보이기 전까지는 좀 놀라셨다고 했잖아요.
예. 예.
그렇지 않았으면 자제분들께 말씀 안 하셨겠죠?
안 하죠. 혈뇨 때문에 말이지 그러는 말 아니에요. 내가 좀 아프더라도 참고 있었지. 이게.